전 얼마 전에 책을 쓴 감자이고요. 오늘은 MCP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뭐 일반인이다 보니 일반인의 관점에서 꼭 알아야 될 내용들만 말씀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오늘 보시는 요 자료는 제 홈페이지에 document 누르면 이런 페이지가 나오고요. 여기에 MCP란 무엇인가 누르시면 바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복잡한 내용 빼고 쉽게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MCP, Model Context Protocol 이라고 하는 게 뭐냐? 진짜 쉽게 말하면 인공지능 모델과 외부의 데이터 소스나 앱이나 다양한 도구들이 연결되는 표준화된 방법입니다. 그래서 USB-C 포트와 비교를 많이 하는데요. 우리는 핸드폰이나 노트북의 USB-C를 통해서 수많은 기기들과 연결을 하게 됩니다. SSD부터 마이크, 모니터, 마우스, 스피커 수많은 것들을 연결을 하죠. USB-C만 있으면 됩니다. 이것처럼 어떤 AI 시스템의 수많은 작업들, 파일, GitHub, Slack, 구글 드라이브, 데이터베이스 등등등등 이렇게 수많은 것들을 연결하기 위해서는 그냥 MCP만 있으면 된다라는 게 핵심입니다. 요 MCP는 클로드에서 발표를 했고요. 현재 클로드와 커서라고 하는 개발자들이 쓰는 프로그램, 그리고 알리바바의 Qwen이 지원한다고 하고요. 이 클로드가 정한 표준이 워낙 이슈가 되고 있다 보니 오픈 AI에서도 우리도 MCP를 지원할게 라고 하는 것을 밝혔습니다. 그래서 MCP는 USB-C 타입처럼 인공지능 업계에서 표준이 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현재 클로드에서 지원하고 있고요. 제가 데스크탑 폴더에는 어떤 파일들이 있지? 라고 물어보면 MCP가 데스크탑 파일을 분석하는데 필요한 MCP가 이렇게 뜨고요. 제가 허용을 누르면 이렇게 데스크탑에 접속을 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미지 파일만 출력해줘 라고 했더니 이렇게 이미지 파일 두 개만 출력해줬는데 화면처럼 이렇게 두 개의 이미지 파일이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제가 설치한 게 몇 개 없어서 요거밖에 안 보여드렸지만 제 감자나라ai 홈페이지에 스크롤 내려보시면 전체 기사 보기 클릭하면 MCP 설치 시 필요한 사이트 모음 있습니다. 여기 클릭해 보시면 이렇게 나오는데 MCP 마켓이라고 있습니다. 일단 다 무료로 쓰실 수 있고요. Smithly 여기 보시면 화면처럼 엄청나게 많은 MCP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 나한테 필요한 거 골라서 쓰시면 되고요. 펄스와 MCP 서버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쓸만한 MCP들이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이고요. 정리하면 이 AI 시스템은 클로드를 중심으로 수많은 업체들이 적극적으로 MCP를 표준화해서 받고 있고요. 데이터 소스 및 도구들은 제가 보여드린 이런 마켓들을 통해서 정말 엄청나게 많은 MCP들이 등장하고 있고요. 여기 GitHub 관련 주소를 클릭을 하면 어떤 사람이 또 이렇게 예쁘게 잘 모아 두었습니다. 요거 많이 쓰는 거니까 설치해서 써보라 뭐 이런 건데요. MCP가 없었을 때는 AI 모델이 최신 정보에 접근하지 못했습니다. 물론 챗GPT는 서치 GPT를 통해서 했지만 클로드는 못했어요. 그리고 각 데이터 소스들을 매번 새롭게 통합을 해야 된다는 번거로움이 있었고, 또 챗GPT, 클로드, 메타, 딥시크 등등등등 각각의 플랫폼마다 앱을 사용하는 방법도 다 달랐고요. 그래서 AI가 정보라는 관점에서는 섬이 되지 않았나 라는 문제가 있었는데 MCP가 등장하면서 외부 데이터 소스와 적극적으로 연결을 할 수 있다는 점, 한번 MCP를 구현하면 다른 데이터 소스에도 일관적으로 접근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모든 AI 플랫폼들이 MCP를 따르기 때문에 반복 작업들 이런 걸 안 해도 된다는 점, 외부 데이터와 적극적으로 연계를 한다는 점, 이런 점이 장점입니다. 구성 요소 이렇게 있는데 뭐 자세하게 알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냥 MCP 호스트로 클로드 데스크탑 앱이 가장 많이 쓰고 있고요. MCP 서버라는 용어는 알 필요가 있습니다. 서버는 다 이런 게 서버입니다. 보통 이걸 앱, 프로그램, 어플리케이션 이렇게 부를 것 같지만 여기서는 그냥 서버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아, 이걸 서버라고 하는구나, 요런 정도만 우리 같은 일반인은 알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아까 제가 알려드린 요 페이지에서 우리가 기억하셔야 되는 건 MCP를 설치할 때는 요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클로드 앱이 필요하고요. Node.js가 필요합니다. 요 두 가지 링크 여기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MCP 어떤 게 있지? 라고 하면 Smithly, 여기가 현재 가장 유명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마켓들도 있고요. 그리고 GitHub 인기 있는 거 모아둔 링크입니다. 저는 Filesystem이라고 하는 MCP를 윈도우와 맥에 각각 설치를 해 보려고 하는데요. 약간 설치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하지만 일반인의 관점에서는 야, 이게 좀 어색한데 뭐 이렇게 불편하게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앞으로는 더 좋아지겠지만 현재 쓰기 위해서는 뭐 이런 방법밖에 없으니까 지금부터 차근차근 따라와 주시면 되고요. 저도 일반인이고 잘 설치해서 쓰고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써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MCP 윈도우에서 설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MCP마다 설치하는 난이도가 좀 다를 수 있지만 전체적으로 설치하는 과정은 심플하고 동일합니다. 일단 우리는 클로드에서 설치를 할 건데 이때 클로드 앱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 하단에 클로드 앱을 다운로드 받는 링크 남겨 놓을 건데요. 보통 여러분들은 여기 윈도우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스냅드래곤이 설치된 윈도우를 쓰고 있기 때문에 윈도우 ARM64라고 나오는데 요 놈을 저는 클릭하고요. 여러분들은 요 윈도우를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클로드 유료나 클로드 무료나 모두 다 MCP는 쓰실 수 있기 때문에 꼭 유료 아니어도 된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자, 다운로드가 다 되었고요. 이제 설치를 해 보겠습니다. 자, 뭐 이렇게 나오고요. 시작하기. 저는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오고요. 요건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일단 첫 번째 클로드 앱 잘 설치했고요. 두 번째는 Node.js 파일을 설치합니다. 가장 간단하게 Node.js 다운로드 LTS를 클릭해서 다운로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자바스크립트를 실행할 때 사용이 되는 서비스입니다. 자, next, 동의, nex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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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next, install. 자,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그리고 GitHub에 MCP 관련돼서 인기 있는 서버들을 모아놓은 페이지가 있어서 제가 영상 하단에 링크 남겨 놓을게요. 저는 여기서 Filesystem 요놈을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요놈은 클로드가 내 PC에 접근해서 내 PC에 있는 특정 폴더의 파일을 업로드하고 읽고 쓰고 지우고 이름 바꾸고 뭐 이런 작업을 하는 MCP입니다. 일단 스크롤 쭉 내려서 많은 내용들이 있지만 요 중에 npx 요 코드를 사용할 거예요. 자, 그러면 우선은 좌측 상단에 삼선 모양 눌러서 파일에 설정, 그리고 개발자 눌러서 설정 편집. 그러면 맨 하단에 Claude Desktop config.json 이라는 파일이 있어요. 우클릭해서 연결 프로그램이라고 있잖아요. 클릭을 하면 어떤 놈으로 연결할 거냐. 물론 이걸 보시는 분들 중에 프로그래밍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쓰는 뭐 커서라던가 VS Code 이런 거 여시면 되고요. 저 같은 일반인들은 메모장으로 열겠습니다. 그리고 웬만하면 다 메모장으로 열 거니까 저는 항상 눌러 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뭐 이렇게 중괄호 두 개만 있죠. 자, 파일을 열면은 요 괄호 말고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기에서 npx 요 스크립트 코드를 복사해서 요 중괄호 지우고 붙여 넣어 줍니다. 자, 그리고 MCP마다 설정하는 게 약간씩 다른데요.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Filesystem MCP 경우에는 어떤 폴더에 접근해서 정보를 읽을 것이냐 라는 폴더 경로를 넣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저는 다운로드 폴더를 등록하려고 합니다. 다운로드 폴더를 클릭하고 우클릭, 그리고 경로 복사, 복사해 준 다음에 여기에 붙여 넣어 주는데 요게 한글 윈도우기 때문에 약간 수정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원화 표시를 이렇게 슬래시로 모두 바꿔줍니다. 자, 하나만 더 해 볼게요.
원드라이브에 포탈이라고 하는 폴더를 추가하고 싶습니다. 우클릭해서 경로 복사. 자, 그리고 이곳에 넣어줍니다. 역시 원화와 C 드라이브 표시는 없애고 슬래시로 이렇게 바꿔줍니다. 혹시 더 추가하고 싶다면 이렇게 해서 경로 이름을 넣어주시고 그 위에 경로에는 콤마 하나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일단 두 개만 한번 해볼게요. 자, 그리고 컨트롤 S로 저장하고요. 창을 닫아줍니다. 이제 클로드를 종료해야 되는데 이렇게 X 버튼을 눌러서 종료하는 것만으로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종료하느냐? 시작 버튼에 검색에 작업 관리자를 검색해 줍니다. 작업 관리자 클릭을 하면 여기 클로드 돌고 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 우클릭 그리고 작업 끝내기 클릭을 하면 완벽하게 종료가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X 누른 다음에 이제 다시 클로드를 실행합니다. 그러면 아까 보이지 않던 망치 모양과 MCP의 첨부 나옵니다. 자, 여기서 제가 다운로드 폴더에 파일이 몇 개가 있는지 확장자로 묶어서 표로 출력해 달라고 요청을 하면, 자, 얘가 다운로드 파일의 내용을 확인하겠다 라고 뜨고 물어봅니다. MCP의 기능을 쓸 거냐? 그래서 이 채팅 허용이라고 하면 또 리스트 디렉토리라는 기능을 쓸 건데 허락해 달라, 이 채팅 허용 라고 하면 이제 이렇게 파일을 확인해 주게 됩니다. 자, 그리고 포털 폴더에는 어떤 파일이 있지? 라고 물어보면 네, 요런 파일이 있다고 하고요. 각각의 파일 용량을 알려줘 라고 하면 자, 이렇게 나옵니다. 이 채팅 허용. 네, 요렇게 용량까지 잘 나오게 됩니다. 일단 제가 윈도우도 찍을 거고 맥도 찍을 건데 확실히 윈도우보다는 맥이 설치가 편하긴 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수많은 MCP 서버들이 있는데 이 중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저는 구글 드라이브를 클릭했는데 여기 보시면 각 MCP마다 필요한 게 있습니다. 지금 구글 드라이브 같은 경우에는 구글 클라우드에서 API 주소를 받아야 된다라고 하고요. 여기 엑셀 같은 경우는 파이썬과 MCP SDK와 Open PyExcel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설치해야 됩니다. 그래서 MCP마다 설치하는 방법들이 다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 또 하나씩 다뤄보려고 하고요. 저는 깊이 있는 정보보다는 그냥 일반인들이 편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수준으로 계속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맥OS에서 클로드를 기반으로 한 MCP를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클로드에 로그인 하셔야 되고요. 유료와 무료는 상관이 없습니다. 다 쓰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영상 하단에 링크 남겨 드릴 건데요. 클로드의 데스크톱 앱을 설치합니다. 현재 맥OS 윈도우, 윈도우, ARM64 이렇게 지원해 주니까 우리는 맥OS 설치하면 되겠죠. 설치 방법은 맥OS 클릭을 하면 바로 다운로드 되고요. 파일을 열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드래그해서 그냥 넣어주시면 끝입니다. 자, 이제 클로드를 실행시키면 뭐 이렇게 나오는데 열기 눌러주시면 됩니다. 시작하기 누르고 로그인 하라고 하니까 로그인 해볼게요. 자, 뭐 요런 거 나오는데 저는 건너뛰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일단 앱 설치했고요. 또 하나 설치해야 되는 게 있는데 node.js 서비스인데요. 자바스크립트를 실행하는데 필요한 앱입니다. node.js 다운로드 클릭을 하면 패키지 파일이 다운로드 됩니다. 대략 용량은 80메가 정도 됩니다. 자, 이제 패키지 파일을 실행했더니 이렇게 나오고요. 계속 계속 동의, 설치, 설치 눌러주시고 맥에 패스워드를 넣게 되면은 설치가 됩니다. 닫기. 자, 이제 모든 준비가 되었습니다. 제가 GitHub에서 많이 쓰는 MCP를 추천한 목록들이 있거든요. 이 중에 File Systems 요거 많이 쓰거든요. 요거 한번 설치해 볼게요. Filesystem 클릭을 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뭔가 복잡해 보이지만 저희는 그냥 설치만 해서 쓸 거기 때문에 스크롤 내리면 npx라고 있습니다. 요 놈을 설치할 건데 어디에 설치할 거냐? 클로드의 좌측 상단에 메뉴의 설정, 그리고 개발자 메뉴에 설정 편집이라고 있습니다. 요거를 클릭을 하면 이렇게 나와요. 자, 여기에 우클릭을 하면 다음으로 열기에 텍스트 편집기가 있습니다. 요걸로 열어줍니다. 자, 그럼 요런 화면 나오죠. 자, 여기에서 GitHub에서 File Systems에 있는 npx 요놈의 코드를 복사합니다. 자, 그리고 텍스트 편집기로 열었던 JSON 파일에 기존의 괄호까지 삭제한 다음에 붙여 넣어줍니다. 자, 그리고 MCP에 따라서 약간 설정들이 좀 다를 수 있는데요. 지금 이 MCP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말 그대로 File Systems, 그러니까 파일에 접근해서 뭔가 작업을 하는 MCP이기 때문에 네가 접근을 허락하는 폴더의 경로를 넣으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데스크탑과 다운로드와 동영상 요 세 개의 폴더를 해 보려고 해요. 자, 일단 데스크탑은 폴더를 선택한 다음에 맥 단축키거든요. 옵션 Command C 눌러주시면 됩니다. 폴더 선택하고 옵션 Command C. 자, 그리고 요 첫 번째 users의 username의 데스크탑 여기에 붙여 넣어줍니다. 바뀌었죠. 자, 이번엔 두 번째 경로 한번 넣어 볼게요. 다운로드 할 거니까 다운로드 폴더 선택한 다음에 옵션 Command C 눌러 주십니다. 역시 붙여 넣어 주고요. 저희는 하나 더 추가할 거잖아요. 그래서 콤마 하고요.
한 줄 내린 다음에 쉼표 빼고 하나 복사해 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추가하려고 합니다. 자, 그럼 파인더에서 동영상 영역 폴더 선택한 다음에 옵션 Command C 눌러 주고요. 자, 이렇게 붙여 넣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세 개의 폴더에 접근을 허락한다 라고 했고요. Command S로 저장 한번 해줍니다. 자, 이제 텍스트 편집기를 닫고 이제 클로드 앱도 완전히 종료시켜 줍니다. 자, 그리고 다시 클로드 앱을 킵니다. 자, 되었습니다. 보시면 아까 보이지 않았던 망치가 보이죠? 요거 클릭을 하면 아, 요런 게 된다 라고 하네요. 자, 이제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 다운로드 폴더에는 어떤 파일들이 있지 종류별로 표를 만들어서 출력해줘 라고 하면 이제 화면처럼 작동을 하면서 MCP의 특정 기능을 쓰겠다 라는 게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채팅에 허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뭔가 복잡해 보이지만 저희는 뭐 이 과정은 자세히 알 필요가 없습니다. 다시 이 채팅 허용하면 OS단에서 클로드라는 앱이 다운로드 폴더에 접근하려고 하는데 허락할 거냐? 저는 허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artifact를 작성해서 화면처럼 이렇게 잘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내용들도 잘 정리를 해 주네요. 자, 그리고 클로드의 설정 개발자에 보면은 지금 Filesystem이라는 MCP가 돌아가고 있어 라는 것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맥에서 MCP 설치하는 방법 알아봤고요. 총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클로드 데스크탑 앱을 설치하시고요. Node.js를 설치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MCP 선택한 후에 MCP를 설치하는 페이지에서 npx 부분에 요 코드를 복사해서 클로드 앱에서 설정에 개발자의 설정 편집, 그러면 클로드 데스크탑 config.json 우클릭해서 다음으로 열기에 텍스트 편집기, 그리고 이곳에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MCP가 나온 지 얼마 안 되었기 때문에 각 MCP마다 필요하는 조건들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엑셀 파일을 읽고 쓸 수 있는 MCP 같은 경우는 요런 게 필요하고요. 구글 드라이브 같은 경우는 구글 클라우드에서 API를 발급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과 또 차근차근 다뤄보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